린넨 소재 커튼, 거실 인테리어 컨셉이 블랙인 화이트라면 화이트, 그레이 등 모노톤의 린넨 커튼을 설치하여 시크한 느낌을 살려줍니다. 로만 쉐이드, 구조도 간단하고 무엇보다도 줄만 잡아당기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작이 편리합니다. 티타이트 커튼, 티타이트는 비교적 다른 커튼보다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색 암막 커튼, 암막 커튼은 사생활 보호는 물론 창을 통하여 들어오는 햇빛을 완벽 차단해 실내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Cascade, 다양한 패턴으로 나오는 추세라 주로 가을에 인기가 있는 커튼입니다.